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미음, 비읍, 이응, 히읗 이 네 가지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음은 이런 수직선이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 획을, 첫 획을 역필해서 이렇게 붓을 안쪽으로 살짝 감아줍니다. 약간 둥근 느낌이 되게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줘도 더, 이렇게 해줘도 무방하겠죠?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지는 않고 약간 정도 둥글게 해주는 건 괜찮습니다. 이렇게 살짝 둥글게 하고 올리고 또다시 이렇게 나갑니다. 이 획을 너무 많이 튀어나오면 또 보기가 비읍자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이렇게 올려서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내립니다. 이렇게 내렸을 때 두 번째 획이 조금 약하죠? 이 세 번째 획은 여기서 붓을 돌리지도 말고 세워진 상태에서 그냥 내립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붓을 이렇게 튕겨주는 방법도 괜찮겠죠? 튕기고 이렇게 내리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붓을 이렇게 올렸으면 올리고 천천히 돌린 상태에서 그냥 내립니다. 이렇게 내릴 때 이 선상은 수직선에 가깝게 해주고 이 선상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붓을 이렇게 다시 붓을 올리고 천천히 들고 수직으로 내리고 이 선상보다 많이 짧게 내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역필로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가운데 지점에서 마자를 써줍니다. 그 다음에 몇 자를 쓴다면 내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떼지 말고 다시 돌리고 올리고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받침을 써보겠습니다. 올리고 내리고 멈추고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붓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찍지 말고요. 찍으면 굉장히 굵어지기 때문에 여기 꺾이는 부분에서 멈춘 상태에서 올리고 바로 내립니다. 내리고 이렇게 여기 획이 굵지 않고 여기 획이 오히려 굵게 해주는 방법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와 관계되는 받침을 써보겠습니다. 아자 같은 경우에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연결시켰을 때 이 획선이 이 선상을 가급적이면 넘어오지 않게 해서 여기서 붓을 튕겨줍니다. 튕겨주고 올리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 모양이 이런 모양도 있겠죠? 이렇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자의 모음의 연결이 됐을 때 여기서 떼고 또다시 이렇게 해도 가능하죠. 얼마든지 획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요 우유 할 때 써보겠습니다. 오요 우유에는 같은 방법이지만 짧게 내리고 올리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 안 해줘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이렇게 만들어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연결 자체를 이렇게 이렇게 해줘도 관계없습니다. 얼마든지 변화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무자를 써보면요. 그러면 무자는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고요. 오요 우유 할 때라도 미음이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하면 모양이 약간 일그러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정사각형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자와 관계되는 받침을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비읍자를 써볼 텐데요. 비읍자도 미음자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비읍자 역시 미음자처럼 역필해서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 붓을 여기서 이렇게 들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들어줘도 관계는 없지만 다른 글자가 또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여기서 올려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튕겨주면 또다시 이렇게 역필해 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자칫 잘못하면 이 다음 획도 이렇게 굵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붓을 내리고 올려서 살짝 찍고 가늘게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굵게 내리고, 이 획이 굵기 때문에 이 획은 조금 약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짧게 내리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줘도 되고요. 떼고 이렇게 해줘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 비읍자는 한 종류로서 이렇게 뭔가 같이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딱 올리죠. 가늘게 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받침, 어, 어여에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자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요 우유 할 때도 마찬가지겠습니다. 하지만 받침에서는 변화가 많이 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아야 어여에서 받침을 써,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썼습니다. 이 받침에서 비읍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수직선이 있다면 여기서 수직선입니다. 변화가 이런 현상이고 이렇게 벌어져 있죠. 그렇게 해주지 않고 똑바로 내리면 어떻습니까? 전체 길이가 긴데 이 좁아져야 됩니다. 그러면 상당히 왜소해지고 불안해 보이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됐을 때 넘겨주고 이렇게 연결하듯이 이렇게 넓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감아져서 이렇게 이렇게 찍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비읍이 여러 형태로 또 이런 모양도 할 수 있습니다. 비읍은 둥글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위에서도 이렇게 가능하겠죠.
얼마든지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자 할 때, 오자는 이렇게 찍었을 때 가늘게 찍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떼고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딱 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시 떼고 이렇게요. 여기서 연결을 둥글게 튕겨주고 이렇게 이 부분에서 둥글게서 붓을 튕깁니다. 튕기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부자도 마찬가지죠. 부자 이렇게 됐을 때 받침을 써보겠습니다. 음, 보인가요? 예. 여기서 이렇게, 이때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글씨가 많이 넘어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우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면 글씨가 이것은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것은 이렇게 들어온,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들어온다면 글씨가 삐딱 글씨가 되고 넘어지는 글씨가 보이기 때문에 이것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영자를 써보겠습니다. 이영자는 글씨 형태가 이런 삼각형의 원리를 두면 좋습니다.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 하되 이 획을 첫 획이 좀 굵은 게 좋겠죠. 이 부분이. 그래서 역피를 해주고 그 다음에 넘겼을 때 굵게 눌리고 여기서 튕기고 천천히 떨어집니다. 이 부분에서 붓을 이렇게 탁 튕깁니다. 튕기지 않고 하면 돌려야 되니까 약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첫 획이 강하면 둘째 획이 약해라고 이야기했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첫 획을 강하게 굵게 찍었으면 튕기주고 덜, 덜어줍니다. 계속 힘 뺀 상태에서 덜 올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이렇게 내려주면 좋겠죠. 또 이렇게 뭐 많이 차이 나도 약간 관계는 없습니다. 가급적이면 이렇게 해주고 차이 없이 하려면 이 정도 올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부분에서 이렇게 튕겨주고 덜면서 이렇게 간다는 거, 그것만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굵게 눌리고 천천히 들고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받침을 써보겠습니다. 굵게 눌리고 천천히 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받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동그라미와 받침 관계되는 것은 이 동그라미 형태를 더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떤 모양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글자 형태에 따라서 그런 변화를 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천히 들고 이렇게, 그 다음에 내리고 천천히 위로 돌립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돌립니다. 그 다음에 영자로 써볼까요? 천천히 돌리고 여기서 아주 강하게 가늘게 해줍니다. 여기서 튕겨주고 강, 약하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꾹 눌리고 천천히 이렇게 돌립니다. 한 번만에 이게 돌려도 관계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번 돌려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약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굵습니다. 이 부분이 굵게 했으면, 굵게 했으면 이 부분은 같이 굵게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여기서 이 부분을 아주 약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요요를 쓰게 되면 이렇게 떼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 약하니까, 이 부분이 약하니까 여기는 좀 굵어지겠죠? 예를 들어서 받침에서는 이 획을 많이 굵게 하지 않습니다. 굵게 해주면요 답답해 보입니다. 그럼 다음에 획이 약해져야 되는데 이 획은 가급적이면 연결 허선이기 때문에 약하게 내릴 수밖에 없다면, 이 획이 약하게 내릴 수밖에 없다면 이 획을 굵게 해줌으로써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줄 수 있습니다. 그럼 요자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붓이 빨리 서다 보면 갈필이 나오죠. 그걸 신경 쓰지 마시고 획의 이, 이 부분에서 갈필이 많이 나왔다면 여기서 붓을 모아주고 천천히 들어줍니다. 그러면 우자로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융자로 써볼까요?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히읗 부분을 써보겠는데요. 히읗 부분은 치읓의 점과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점이 이렇게 연결해서 가늘게 찍고 이영자 돌리죠. 저 튕겨주고 천천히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 동그라미를 동그랗게 해주시면 모양이 별로 이쁘지 않습니다. 이 동그랗게 해주려고 그러면 모양이 서같이 답지도 않고 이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찍고 천천히 들어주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천천히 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뭔가 쓸 때 천천히 떨어주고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향을 써보겠습니다. 향, 받침을 넘겨서 천천히 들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이것은 흘림체의 느낌대로 해주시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허자는 여자 뭐 영자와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호자를 쓰면 호자를 써보겠습니다. 호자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복자음을, 복, 복모음을 같이 넣어서 써보겠습니다. 해자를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 예. 화. 여기서 이 가급적이면 자음과 모음이 붙어라. 너무 떨어뜨리지 않도록 해라. 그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휴, 이렇게 저는 유자는 여러가지 변화가 있다고 이야기해 줬죠. 얼마든지 변화를 줄 수 있는 글자들입니다. 감사합니다.